<laughs> 우리 뭐 경쟁 붙은 것 같아.
저리 가세요. 저리 가세요. 저 카메라 보지 말고 이 카메라 보세요. 저 아니요.
질투하는 거야 지금?
지금은 지금은 제 시간이에요.
질투해?
그건 가짜야. 그건 가짜야.
<laughs> 아니, 아니 뭐지?
이게
뭐가 아이유티비지? 뭐가 진짜 아이유티비지?
이게 아이유티비예요.
뭐야, 누가 속이고 있는 거지 지금?
이게 아이유티비예요.
너가 진짜 아이유티비냐?
그래서 저는 레드벨벳을 좋아합니다.
아니, 너가 진짜 아이유티비냐?
저도 레드벨벳을. <laughs>
<laughs> 다 레드벨벳만 <laughs> 좋아하고.
제주도에 왔어요.
왜 이제야 저 찍어주시는 거예요?
아까 비가 와서 비가 와서
네? 그거랑 무슨...
비가 와서. 비가 와서.
어, 어디다 대답을 해야 되지? 어, 어디다 리액션 해야 되는 거지? 비가 와서.
기분이 안 좋았어.
기분이 안 좋아요.
그래서 안 찍었어.
기분이 안 좋아요.
기분이 안 좋아. 어? 어떻게 해야 되지? 어? 어?
어? 카메라가 몇 개지? 제가 아이유 카메라입니다.
어, 제가 아이유 카메라인데?
저는 아이유 티비인데? 제가 아이유 티비인데?
뭐야?
여러분 정답을 아시는 분은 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아이유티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
왜 저래? 어, 저기 라이벌, 라이벌 카메라다. 아, 메이킹을 어찌나 재밌게 뽑으시는지. 어, 가까이 온다, 가까이 온다. 다운이 형 가까이 온다.
오지 마세요. <laughs>
<laughs> 견제하고 있어. 가까이 오니까 견제하고 있다고. 아이유티비가 지금. 엘루나 얼마나 메이킹 재밌게 잘 뽑아.
안녕.
<laughs> 안녕, 아이유티비.
Real 아이유티비예요.
<laughs> 어, 리, 그러면은 이전에 그 아이유티비는 다 페이크다.
리얼. 그거는 다 fake 아이유티비.
다, 다 가짜였다.
이제 다시 real 아이유티비가 돌아왔어요.
와. 이제 헌터 씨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아이유티비는 뭔가 좀 첨가가 많이 됐다. 자연스러움이 좀 떨어졌다. 그 화려한 편집 기술과 뭐 그런 것들은 칭찬에 마땅하지만 좀 진정성이 좀 떨어졌다라는 <laughs> 이야기를, 그런 평가를 내리셨다는.
아, 진정성은 있었죠. 있었는데 인위적이었다.
네네. 이게
진정성이 담긴 인위적인.
인위적이었다. 아, 진정성이 담겼지만 인위적이었다.
진짜 팔로우가 뭔지.
음. 자, 그러면 안녕. <laughs> 안녕.